농업에서는 선구주자.
아,
농기계도 가장 먼저 가져 들어왔고, 방울토마토도 일본에서 씨를 가져와서 정선군에서 최초로 재배를
어,
오, 대단하시네.
했고, 그리고 <laughs> 양채류도 서울의 가락동에 브로콜리가 안 나올 때 브로콜리를 출하한 사람이에요.
그럼 뭐 농사가 오히려 주네요.
음. 그러면 지금 여기는 사장님이 직접 과일 가게를 하시면서
그래야, 응, 응, 응.
네.
주스를 하기 때문에 신선한 과일 주스를 생산할 수가 있네요.
네.
어, 오-
여름으로는 저희 농장에서 나오는 그 토마토라든가 또 이제 그 파프리카 이런 거는 저희들이 직접 생산을 하기 때문에 야채 아주 신선한 걸로 주스를 드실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결국은 농사 지시면서 판로를 좀 더 잘하기 위해서 이걸 차리신 거예요?
네. 네. 그 시장에 이제 야채 뭐라 그러나 농민들이 지금 그 판로 문제 때문에 상당히 애로가 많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자그마한 그 가게를 가지면서 그 주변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수집해 와서 팔아서 다시 보내드리는 그런.